안녕하세요, 파투 여러분들, 파투입니다. 어, 머리가 되게 많이 길었네. 내일은 무조건 머리를 깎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길어도 정말 잘생겼네요.
어이가 없네.
자, 어쨌든 간에 이게 문제 아니고, 자, 오늘은 하, 드디어 왔습니다. 정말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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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왜 이러는 걸까요?
<coughs> 어우 <coughs> 어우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이걸 유튜브에서 처음 봤는데 맛이 너무 궁금해서 배달을 팔월 초쯤인가? 그때 시켰거든요. 근데 오늘이 팔월 삼십일인데 오늘 왔습니다. 정말 개 같네요. 자, 그럼 오래 기다린 만큼 긴말하지 않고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뜯으니까 또 헷갈리네요. 편집자님 다시 자막 넣어주세요.
안 되겠다. 이걸 좀 맞자.
자, 그럼 과일 맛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겉으로만 보면은 진짜 일반 색종이랑 똑같습니다. 어? 어, 머리가 뭐 이 상황 뭔가 낯이 익-, 익는데 뭐지? 자, 어쨌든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단요, 불량식품 껌을 종이로 만들어 놓은 맛이에요. 더럽게 맛이 없습니다. 자, 왜 먹는 거지 이걸? 어쨌든 아씨, 일단 요거는 딸기 맛. 하, 진짜 더럽게 맛없네. 아, 식감이 정말 쓰레기예요. 진짜 일반 종이를 입안에 넣고 그게 약간 물렁물렁해질 때까지 씹고 넘기는 기분이에요. 포도맛. 어? 와! 오! 포도맛은 더 맛이 없어요. 음, 마지막으로 제가 사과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요 사과 맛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엄마! 아, 촬영 끝났다. 아, 드디어 촬영 끝났어. 아, 촬영 끝났어, 촬영. 아, 나, 어, 엄마 일로 와봐봐. 이거 먹는 색종이거든?
아, 진짜?
응, 이거 먹어봐, 엄마.
지금 엄마 촬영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안 하고 있어. 응.
이게 색종이도 먹어?
어, 어, 먹어봐.
헉, 이런 거 왜 쓰... 엄마 안 나오지?
응, 안 나와.
이게 뭐야?
그냥 나오는 거지.
찍는 거 아니지?
응.
헉, 이게 뭐 이래?
맛 어때?
뻥튀기 같아.
뻥튀기 같아?
응. 이거 두 장이구나. 약간 화장품 맛이 같아.
<laughs>
<laughs> 뻥튀기에다가 화장품만 살짝 섞은 맛?
음, 딱 그 맛이다.
음, 엄마, 음, 누나, 엄마, 난 나와, 나와?
그다. 근데 엄마가 한 말 정확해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엄마 좋아요와 뭐죠?
나빠요.
좋아요와 아, <laughs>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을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리니까요.
좋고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너를 처음 본 순간 뭔가 이상했어. 난 눈만 뜨고 아무런 말도 못했어. 네가 날 쳐다보는데 가슴 뛰었어.